스타 클릭 박은빈, 우영우 열풍의 주역 박은빈, 손흥민, 임영웅도 제쳤다. 박은빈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열풍을 타고 7월 스타 브랜드 평판 1위를 차지했습니다. 박은빈은 손흥민과 임영웅조차 제끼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스타 브랜드 평판 2022년 7월 빅데이터 분석 결과 1위는 박은빈이었습니다. 이어 2위 손흥민, 3위 임영웅 순이었습니다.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의 온라인 습관이 브랜드 소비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것을 찾아내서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만들어진 지표입니다. 스타 브랜드 평판 분석은 스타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와의 관계, 긍정적, 부정적 평가, 미디어의 관심도, 소비자들의 관심과 소통량을 측정합니다. 스타 브랜드 평판 분석은 예능인, 가수, 트로트 가수, 드라마 배우, 영화 배우, 보이그룹, 걸그룹, 스포츠인을 대상으로 분석한 브랜드 평판 상위권에 있는 브랜드를 대상으로 빅데이터 평판 알고리즘을 통해 소비자와의 관계를 분석한 것인데요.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2022년 6월 30일부터 7월 31일까지 측정한 스타 브랜드 빅데이터에서 1위를 기록한 박은빈 브랜드는 참여지수 516만 7,572, 미디어 지수 223만 6,361, 소통지수 271만 7,938, 커뮤니티 지수 196만 5,892가 되면서 스타 브랜드 평판에 새롭게 포함됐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우영우의 성장을 밀도 있게 그려내고 있는 박은빈은 담담하면서도 디테일을 놓지 않는 연기로 캐릭터가 가진 힘을 극대화시키며 힐링 시너지를 발휘해 보는 이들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우영우를 받아들이고 응원하고 사랑스럽게 만들며 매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고우림과 결혼 소식을 전한 김연아 역시 4위로 스타 브랜드 평판에 새롭게 포함됐습니다.